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부르십니다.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열왕기 하 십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입니다. 열왕기 하 십 장 십이 절 십칠 절까지 교독하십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어, 여호수아가 이제 여호수아서에서 그가 죽기 전에 백성들을 모아놓고 한 얘기가 있어요. 아주 유명한 얘기죠. 아, 만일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오늘날 너희의 섬길 자를 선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선택하라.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선택할 섬길 하나님 아니면 바알을 결정하라고 말하는 이야기죠. 오늘 본문에 그 아하시야의 형제들이 선택한 그것, 그리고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 선택한 그것. 아하시야의 형제들이 아합의 왕가의 그 어, 이제 예후를 통해서 진멸당하는 그런 그들을 위로하러 가겠다고 하며 어, 여전히 돌이키지 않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 아합을 선택한 그 아하시야의 형제들, 하나님을 선택한 여호나답, 두 종류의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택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난 무엇을 선택하는가? 나의 선택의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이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선택하면 거기 하나님이 개입하세요. 그런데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거죠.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동기가 뭔가? 동기. 하나님인가? 사람인가? 하나님인가? 명예인가? 하나님인가? 물질인가? 하나님인가? 내 자존심인가? 하나님인가? 나의 형편인가? 하나님인가? 나의 욕심인가? 항상 성도는 이거를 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기도를 해야지. 도와달라고 해도 하나님이 이유가 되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때문에라고 하는 것에 도움을 요청해야지. 하나님이 아닌 자기의 욕심을 따라 구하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지 않으셨잖아요. 여기 믿음의 사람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그는 하나님을 선택했고 아하시야의 형제들은 바알을 선택한 거예요. 아합의 가문을. 그가 유다인이었지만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선택에서 승리해야 돼요. 선택을 잘못하니까. 그래서 모든 것들은 다 선택이라고 하는 것 안에 있어요. 언어를 선택해도 내가 선택해야 되잖아요. 누구를 만나고 안 만나는 것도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 선택에서 누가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선택에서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택을 잘합시다. 정말 선택을 잘합시다. 그래서 설사 아골골짝 빈들에라도 내게 어떠한 손해가 끼치고 어떠한 힘듦이 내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선택합시다. 하나님을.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소망되어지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두 종류의 사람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모습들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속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우리의 선택은 어, 무엇을 동기로 선택되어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동기가 되는 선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적게는 우리의 마음부터 우리의 언어를 선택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아버지 삶에서 만나는 상황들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우리의 선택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지 말게 하시고 주님에서 벗어나지 않는 인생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주로 내수교회를 세워주셨고 팔십 년의 역사 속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시기와 때마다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셔서 그 믿음의 역사를 여기까지 이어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날 우리가 또 이 제단에서 예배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기는 소망으로 사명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넉넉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제 건축에 대한 소망, 미래를 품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일은 큰 일이고 이 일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일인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의 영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온전한 기도와 헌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끌림 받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로 감당해야 될 그 아버지 사명, 또한 물질로 감당해야 될 그 사명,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야만 하는 그 사명 온전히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여 이 제단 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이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어려움의 때를 기도로 등불을 밝히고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남들이 다, 세상은 다 어렵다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미래를 담아낼 수 있는 그릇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제단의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고 아버지 이어가는 주의 자녀들이 이 새벽 주님 앞에 머리 숙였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여 이 시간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주의 사랑받는 주의 백성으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누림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멀리서 유튜브로 예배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도 붙잡아 주시고 같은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